자, 상수 k에 대해서 에스케이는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의 해이다라고 했네. 이게 무슨 말일까? 에스 육인데 뭐 읽어줘야 되냐면 요거 육 읽어줘야 돼. 육. 여기 k하고 요 k하고가 맞아 떨어지지, 그지? 맞지? 그래서 에스 육이라고 하면은 요 k 자리에 육을 집어넣은 거인 걸 확인해주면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문제 뜻을 읽었지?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거를 어떻게 풀면은 그때그때 계속 다르게 풀 것인가? 좀 정리를 하고 푸는 게 좋지 않을까? 세 번이나 풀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정리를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은 첫 번째 식 얘 가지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이 이렇게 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오른쪽 민찬이 불러봐라. 얼마? 육 마이너스 몇 케이? 삼 케이 이렇게 불렀어. 그지? 해를 구하려면 해는 x는 하고 구해줘야 되겠지. 여기 x, 이 엑스밖에 없지요? 이 엑스 그대로 쓰시고 마이너스 이 케이 넘기면 원준아 몇 케이가 되니? 응? 마이너스 케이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상수 현우 넘겨봐. 얼마야? 사가 되겠지요. 보입니까? 자, 그러면 x는 하고 정리해서 쓸 수 있어. x는 소연아 뭐가 되니? 분수는 분모부터 불러야지. 이분의 마이너스 k 더하기 사다. 이렇게 해서 해를 구해놓을 수 있지. 그지? 그리고 선생님이 아까 요 육, 육, k, k 그럼 결국은 에스 원 하면 여기에다 뭐 집어넣으면 된다는 얘기야? 일만 집어넣으면 x가 나오지. 세 번 풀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 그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에스 원부터 먼저 구해볼게. 에스 원은 일 집어넣으면 뭐 나와? 이분의 삼이죠. 세 번 푼 사람 손 들어봐. 그렇지. 나는 요렇게 풀었다. 손 들어봐. 난 이렇게 정리해서 풀었다. 오, 민찬이 정리했어. 시우도. 음. 에스 투 이 집어넣어보자. 이 집어넣으면 승우야 뭐 나오니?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이니까 일이지요. 내가 계속 물어볼 건데 집중 안 할래? 원준아 삼 집어넣으면 뭐 나와? 음, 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지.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둘은 더한 다음에 이 둘은 더하기야. 얘는 빼야 돼. 할 수 있겠지, 그지? 이렇게 빼면 정답은 얼마 나옵니까? 이 나오지요. 이렇게 깔끔하게 풀어주면 돼. 되겠지? 음. 설명 들으면 칠판 보지 말고 새로운 프린트에다가 쫙 풀어주면 되겠다. 구 번. 혹시 알겠니? 요거 나오면 선생님이 요걸 뭘로 바꿀까?
육을 곱해준다고? 아니. 이 세 개의 값이 똑같다는 거잖아. 그치? 요건 필기를 좀 할게. 여기서는 얘가 나와줘야 돼. 내가 뭐 쓸 것 같아? 비례. 식? 비례? 상수입니다. 비례상수. 비례상수는 반지름을 주로 R로 쓰는 것처럼 비례상수 뭘로 써? K. 어, 그거 가르쳐줬지, 그지? 비례상수 K가 등장해야 되는데 요건 고등학교 가서 정말 많이 써. 자, 느낌을 어떻게 살리냐면 얘가 지금 식이 등호가 지금 하나가 아니라 등호가 두 개지. 되게 특별하지. 등호가 두 개, 정말 많으면 세 개인데 일반적으로는 두 개가 잘 나와. 이렇게 있을 때는 실제로 얘네들의 값이 똑같다는 건데 그 값을 그냥 이름을 붙여줄 뿐인 거야. 분명히 세 개가 다 똑같은데 뭘로 똑같냐? K로 똑같다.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줘. 되겠어? 그럼 K가 등장했을 때 이 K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본다. 여기서 A는 봐라. 지금 여기서 에이비씨 문자 계산 하나도 안 되지. 근데 비례상수는 등장하자마자 쟤네들을 계산되게 만들어줘. 그러니까 요걸 사용할 줄 알아야 돼. A는 몇 K지? 얘는 얘잖아. 등호 다 연결돼 있으니까, 그지? 얘는 얘. 그럼 A는 몇 K야? 육 케이야. 이 중에서 제일 커야 돼. 왜? 여섯, 육으로 나눴는데도 똑같잖아. 제일 커야 돼. 육 케이야. 그럼 B는 삼 케이야. C는? 그치, C는 이 케이지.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K 되려면 C는 어차피 이 케이에서 이, 이 약분해야지 K가 되겠지, 그지? 맞습니까? 이렇게 바꾸고 보니까 어떻게 됐어? 저기 가서 계산이 되지. A에서 B도 빼고 C도 빼래. 암산해. 육 케이에서 삼 케이도 빼고 이 케이도 빼. 그럼 뭐야 얘가? K지 뭐. 그지? 음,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한번 계산해볼래? 어, 자기가 계산 한번 해봐. 요걸로. 자, 계산을 한번 해보자. 저기에서 첫 번째는 K가 될 거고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지? 보이지? 자, 그 다음에 에이 마이너스 사 비, A는 육 케이고 B는 삼 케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케이, C는 이 케이니까 이십사 케이 이렇게 되네. 요거 계산하면 몇 K 나와? 십팔 케이 되겠다. 그치? 십팔 케이. 근데 앞에 빼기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팔 케이 요렇게지. 영이 아닌 세 상수 에이비씨라고 했거든. 요거 요때 사용해야 돼. 영이 아닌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영이 아니면 K도 절대로 누가 아니야? 영이 아니야. 그지? 게임 끝난 것 같지 않냐? 이렇게 하고 는 영이면 이걸 뭐 이항을 안 하더라도 이항 한번 해볼게. 더 잘 보이니까. 십팔 케이야. 얘도 K, 얘도 K 가지고 있지. 그러면 K로 나눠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영 아니니까. 영이 아니라는 거 알면 나눌 수 있거든. 그지? K로 나눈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없애버리는 거지. 그러면 얘가 십팔이네.
끝났지? X는 얼마? 이십이야. 답지는 분수를 복잡하게 썼더라고. 선생님 계산에 분수가 없잖아. 그지? 이게 누구의 위력이라고? 비례상수의 위력이야. 모양을 어떻게 기억해? 등호 두 개가 이렇게 나왔어, 그지? 세 개가 이런 꼴이야. 정리를 하자면 위에다 제목을 이렇게 달면 돼. A equal B equal C 라고 하면 우리는 여기서 반드시 뭘 붙여준다는? K 이렇게 붙여준단 말이야. 세 개가 값이 똑같아. 그럼 그 값이 있어. 걔 이름을 K라고 그냥 붙여주는 거야. 되겠지? 음. 지금 이 십이 번 문제는 고등학생들이 푸는 문제 중에 일부, 요거 때문에 일부인데 얘를 화살표에서 밖으로 빼버릴게. 저 단서가 없을 때 고등학생들은 그냥 얘의 해를 구하거든. 그럼 고등학교 일 학년처럼 쟤의 해를 구해보면 왜 노란 박스가 있을 때 정답이 삼분의 일로 나오는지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자, 개념은 뭐냐면 개념은 중학교 일 학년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 만약에 여기에 플러스 이가 들어갔어. 이의 절대값은 얼마지? 이지. 다 아는 걸 물어본다, 그지? 근데 이걸 계산을 할 줄 알지만 개념을 정확하게 짚지는 못해. 대부분. 아직 일 학년이면. 마이너스 이야. 얘는 원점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거리의 개념이니까 얘는 얼마야? 이지. 이걸 모양으로 해석을 해볼게. 양수는 그대로 빠져나왔지. 그지? 절대값 안이 양수라고 판단이 되면 모양이 자기 자신으로 그대로 나가야 돼. 절대값 안이 음수라고 판단이 되면 음수는 그대로 나오면 돼? 아니지? 뭐가 바뀌었어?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어. 이해되겠어? 자, 그걸 x로 가져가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절대값 x인데 만약에 선생님이 얘를 있잖아. 이렇게 줬어. x 영보다 크다 이렇게 줬단 말이야. 그지? 양수라고 줬잖아. 그러면 얘는 결과가 뭐가 되면 돼? 그냥 x가 되면 돼. 양수라고 줬으면. 이해돼? 이렇게 되면 돼. 근데 만약에 중요한 거 요걸 이해해야 돼. 요거를. x하고 얘 얼마냐라고 줬는데 x가 영보다 작다라는 단서가 있어? 잘 생각하고 대답해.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개념을 잡아봐라. 이게 절대값의 개념이야. 얘는 x지. 근데 x가 음수지. 그럼 이 결과는 뭐라고 써줘야 돼? 어, 마이너스 x라고 써줘야 돼. 그러면 이걸 음수라고 착각하면 안 돼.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x가 음수인데 그 음수에 빼기가 붙었잖아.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뭐가 돼? 양수가 돼. 왜? 절대값의 결과는 전부 다 거리니까 영이 아닌 다음엔 양수가 나와야지. 이해되겠습니까? 어, 이걸 이해하고 있어야지 저 문제를 풀 수 있어. 그래서 이 절대값 안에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을 먼저 해줘야지 얘를 어떻게 끄집어낼지 결정을 하는 거야. 되겠지? 일단 여기까지 일 차 필기. 음.
자, 그럼 봐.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요거 없을 때다. 요 범위가 없을 때. 요 범위가 없을 때는 범위부터 잡아줘야 돼. 양수냐 음수냐를 논할 때는 양수, 음수는 영이 기준이거든. 그러면 얘가 딱 영 될 때가 얼마야? x가 이일 때야. 영은 부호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여기 이가 등장한 거야. 경계야. 또 얘도 마찬가지야. 얘가 얼마일 때 영이 돼? 마이너스 이일 때가 영이 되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경계야. 그래서 그 경계들을 다 써줘야 돼. 그런 다음에 얘를 기준으로 좌우에서 얘네들이 양음이 바뀐단 말이야. 그래서 경계를 주고 첫 번째 요 범위. 요 범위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야. 마이너스 이 왼쪽이지? 작을 때를 한번 풀어볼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면 샘플로 여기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이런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런 애들을 여기에다가 대입을 한다면 부호가 양수가 될까 음수가 될까 그걸 생각을 해주면 돼. 자, 만약에 빼기 삼이 있다고 생각해봐. 지원아, 여기다 대입해봐. 절대값 아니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빼기 삼을 대입하면? 그래. 어디 아팠던 건 아니지? 마이너스 사 마찬가지야. 장성아, 빼기 사 대입해봐. 뭐야? 음수잖아. 빼기 사 빼기 이. 그지? 여기에 마이너스 오야. 누굴 대입하든 간에 얘 계속 음수인 거 보이니? 마이너스 육을 대입해도 음수고 마이너스 칠을 대입해도 음수고 그냥 계속 대입하면 음수야. 그래서 이 범위에서 얘는 음수로 나와. 근데 얘는 마이너스 삼 대입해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음수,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음수, 마이너스 오 더하기 계속 음수지? 아, 이 범위에서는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구나를 판단할 수 있어. 갑자기 여기 가서 또 판단하겠다고 하면 안 되지. 이거 절대값 없지? 얘는 절대값이 없는 애니까 그냥 내버려둬야 돼. 늘 삼 엑스야 얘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계산을 해볼게. 음수니까 내가 만약에 이렇게 쓰면 됩니까? 음수는 어떻게 빠져나와야 돼? 영보다 작을 때는 부호 반대로, 부호 반대로 바꿔야지 결과가 맞지, 그지? 그러니까 빠져나올 때 x 빼기 이가 아니라 완전 반대로 나와줘야겠지. 그게 뭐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나와야 돼. 얘도 음수니까 이대로 나가면 안 돼. 그래서 마이너스 x 뭐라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습니까? 그 다음은 삼 엑스 써주고 얘가 얼마가 된다는? 오가 된다. 이렇게 해주면 돼. 되니? 그럼 삼 엑스 빼기 x 빼기 x니까 좌변에 바로 x가 나오지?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없어지지? x는 얼마 나옵니까? 오 나오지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를 풀었는데 x는 오라 하면 이 안에 오가 있어? 없어? 없지. 여기까지 나왔는데 우리 밑에다 결과 뭐 쓰냐면 해는 없다라고 써야 돼. 해를 버리는 거야. 나온 x를 버린단 말이야. 요 범위 안에서 풀었기 때문에 요 범위 안에 있는 숫자만 유효해. 그래서 풀이는 했으나 여기서 해는 건질 수가 없었던 거야. 이해되겠습니까? 실제로 이 방정식을 서술형으로 푼다면 우리는 x는 오를 해 취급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또 필기.
그 다음 봐. 그 다음 어떻게 되냐면 요거 풀게. x가 이보다 클 때. x가 이보다 클 때. 이보다 큰 수 여기 삼도 있고 사도 있고 생각해봐. 삼, 사, 오 이런 거 여기다 대입한다 하면 삼, 사, 오. 음수야 양수야? 양수지. 그대로 나가면 되겠네. 그럼 여기도 삼, 사, 오 대입하면 양수야. 그럼 둘 다 그대로 탈출하면 되겠지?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되는 거죠. x 마이너스 이 그대로 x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엑스는 오. 삼 엑스 엑스엑스니까 오 엑스입니다. 오 엑스는 얼마입니까? 오지? 생각해봐. x는 일 나왔거든? 가져가 버려. 버려야 돼. 고일들도 이거 얼마나 못하는지 아니? 이걸 그대로 해로 써버려. 버려야 돼. 왜 x가 이보다 크다 하고 설정한 다음에 풀었기 때문에 이보다 큰 것만 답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중학교 일 학년부터 배워서 가면은 고등학교 가서 이런 실수라고 하는 것들을 안 하겠지. 근데 실수라고 할 수가 없지. 이거 정확하게 알면 이건 무조건 버리는 거거든. 자, 또 여기서 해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 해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문제를 고일로서 서술형으로 푼다 해도 여기까지는 해가 전혀 없어. 그럼 기댈 곳은 어디밖에 없겠어? 얘밖에 없겠지. 되겠습니까? 그럼 뭐냐면 전체 수직선 범위에서 다 풀어주는 건데 이제 남은 게 저거란 말이야. 그지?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을 때 요거 남았단 말이야. 되니? 여기 남았어? 그럼 요때만 풀어주면은 이제 저 문제를 완성을 할 수 있는 거야. 일단 또 여기까지 필기 한번 해볼게. 자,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 이제 판단도 해보겠습니다. 요 사이에 만만한 숫자 하나 있어. 대표 주자로 뽑아서 만만한 애. 누구? 영? 뭐 일도 쉬워, 그지? 근데 일에 비해서 영은 더 쉽지? 영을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볼까? 여기 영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나오지? 음수야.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와. 음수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도 음수지? 그래서 봐봐. 아까는 음수, 음수, 양수, 양수 이렇게 나왔는데 이번에는 얘는 음수고 영 대입하면 이 나와. 일 대입하면 삼 나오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 나와. 그지? 여기는 요 사이에 대표 주자들 대입해보니까 모조리 뭐 나와? 양수 나오죠. 음수와 양수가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나왔어. 그지? 자, 그럼 이제 꺼낼 수 있겠지? 음수니까 얘 뭘로 꺼내줘야 돼? 마이너스. 음, 말 좀 해라. 얘는 양수니까 다 같이 뭘로 나오니? 말을 하지 않으면 죽이겠다. 대답해라. 자, 그 다음에 얼마? 삼 엑스. 죽기 싫으면 대답을 한다. 그 다음은 얼마? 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 x 마이너스 x 사라지고 삼 엑스고 이, 이, 사네 넘어가라. 계산하면 얼마? 일이지. 다 같이 정답은 얼마입니까? 이거 정답 맞습니까? 마지막 확인 어떻게 해야 돼? 요 사이에 있는지 확인해줘야 돼. 사이에 있어? 있지. 그러니까 얘가 해야.
되겠니? 어, 얘는 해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x는 얼마가 된다? 삼분의 일이 된다. 이거야. 근데 하나, 방정식을 풀 때는 수직선 위에 있는 모든 숫자를 고려해서 풀어야 돼. 만약에 서술형으로 이렇게 냈어. 근데 나는 반드시 이렇게 풀이를 하면 감점을 줘. 얘는 도대체 어디서 감점을 당해야 돼? 완벽한 것 같은데? 자, 우리는 마지막으로 요 범위에 대해서 봤거든? 뭐냐면 수직선 전체에 대해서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누가 빠졌냐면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이가 빠졌어. 하나라도 숫자를 빼버리면 안 돼. 그래서 수학자들은 자, x를 기준으로 봤을 때 부등호가 크다라고 돼 있는데 등호를 붙여서 이 데려가. 물론 정답은 안 바뀌어. 그 다음 또 여기서도 x를 기준으로 크다가 이쪽이야, 그지? 여기 등호를 쏙 집어넣어. 그래서 전체 범위에서 마이너스 이도 데려가. 되겠습니까? 등호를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면 중복되잖아. 수학자들은 중복되는 거 되게 싫어해. 여기 붙였는데 왜 또 붙여? 이러니까 룰을 정해놨어. 여기도 붙여서 마이너스 이 표현할 수 있고 여기 붙여서 마이너스 이를 표현할 수 있으면 x를 기준으로 크다라고 표시된 데다가 등호를 붙이자 이렇게 약속이 돼 있어. 되겠니? 그렇다고 이 등호를 여기 안 붙이고 여기 붙였다. 정답은 전혀 상관이 없어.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수직선에 어느 숫자 하나 빠지지 않고 다 채워서 전체 범위에서 방정식을 풀어서 x는 삼분의 일이라고 정답이 나온 거야. 되겠니? 어, 여기까지 필기. 자, 선생님이 지금 이 범위를 빼고 전체적으로 문제를 풀어줬어. 그지? 근데 얘는 나름 중학교 일 학년 문제니까 이거 모르고 이거 모르고 가운데 얘만 풀어도 답이 나오게끔 줬단 말이야. 그치? 근데 내가 만약에 이것만 풀어줬으면 너희가 다 이해를 못했을 거야, 아마. 근데 양쪽을 다 보니까 아, 왜 x 삼분의 일을 해로 해야 되고 버리지 않아도 되고 뭐 그런 걸 알겠지, 그치? 음. 그래서 이걸 만약에 다 알아. 그럼 셋 다 풀지 말고 가운데 노란색만 딱 풀어서 정답 내면 된단 말이지. 되겠습니까? 그리고 봐봐. 양쪽은 어떻게 돼? 얘는 한꺼번에 전부 다 둘 다 음수, 둘 다 양수. 얘는 중간에 껴있으니까 양수 하나, 음수 하나. 이렇게 나왔어. 그치? 어, 요런 패턴들도 한번 기억을 해보고. 자, 절대값 요거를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거든? 근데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 애들이 이 두 개를 제일 이해를 못해. 그래서 계산 실수를 어마어마하게 해. 이해되지? 양수는 자기 모양 그대로 꺼내고, 그치? 그래서 절대값 x는 항상 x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문장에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 절대값 x는 x이다. 완전 틀린 말이야. 안에 있는 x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판단 불능이야. 되겠어? 그럼 만약에 앞에다가 x가 영보다 크다 일 때 이런 걸 줬어? 그럼 맞지? 양수니까 그대로 빠져나오면 돼. 되겠습니까? 음. 자, 일단 문제가 되는 건 누구냐면 요거. 얘가 문제가 돼. 왜 문제가 돼? 분모에 또 분모가 있지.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야. 분모에 분모가 있어. 자, 요것도 마찬가지야. 분모에 분모가 있어. 그치? 그래서 분모에 분모를 없애줘야 되는 거니까 뭘 곱하면 되겠습니까?
X 빼기 이를 없애줘야 된단 말이야. 어, 숫자로 얘기하면 이런 거야. 한번 봐봐. 여기에 만약에 이분의 일이 있고 여기에 삼이 있어. 그럼 이렇게 복잡한 표현은 싫은 거지. 그럼 분모에 얼마를 곱하면 돼? 이를 곱하고 분자에도 똑같이 이를 곱하면 얘는 얼마란 얘긴데? 이게 일이니까 결국은 육이란 얘기지, 그지? 이렇게 해서 분모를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애를 곱해주면 돼. 근데 얘만 곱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같이 곱해줘야 되겠지. 그지? 그럼 이 기준이 되는 요 이, 이와 같은 아이는 여기서 뭐가 돼? 엑스 마이너스 이지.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를 분모 분자에 곱해줘야 됩니다. 볼게. 분모에 x 빼기 이를 곱하고 분자에도 x 빼기 이를 곱할 거야. 그러면 앞에 있는 x 쓰고 x 빼기. 위에 분자는 이엑스에다가 빼기 사 이렇게 쓰면 되거든? 분모는 앞에 또 이가 있어요. 그럼 두 배 한다 엑스 마이너스 이를. 그럼 뭐 이엑스 빼기 사가 되겠지? 그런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약분. 그치? 이엑스라고 쓰면 안 되고 앞에 뭐 있어? 마이너스 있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써주면 돼. 되겠습니까? 그럼 일단은 좌변부터 먼저 풀어줄게. 우변은 신경 쓰지 말고 첫 번째 줄은 좌변만. 이엑스 빼기 이엑스 없어졌지? 그래서 여기가 x. 앞으로 봐. 주변 신경 쓰지 말고 앞으로 봐. 이엑스, 이엑스 없어지고 여기 빼기 사지요? 요 빼기하고 여기 앞에 마이너스하고 만나야 돼. 그지? 그래서 플러스 뭐라고 써주면? 사라고 써주면 그나마 깔끔하지요? 그리고 이엑스 마이너스 사. 근데 아래 위로 전부 다 이로 나눌 수 있는 거 보이지? 그래서 x 더하기 사를 이로 바꾸고 위에는 x 빼기 이러면은 제일 간단하게 된 거야. 좌변 되겠니? 어, 좌변 만들어봐. 자, 우변 볼게. 우변에 이 분수를 건드릴 때 이 앞에 마이너스 삼은 상관 있어 없어? 없어, 그지? 이 분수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빼기 삼은 그냥 그대로 써줘야 돼. 마이너스 붙이고 삼. 얘는 그대로 써주고. 그럼 얘는 아래 위로 당연히 누굴 곱해줘야 되는 거니? 어, 분모를 곱해줘야 돼. 근데 분모를 위아래 똑같이 곱해줘야 되겠지, 그지? 음. 자, 그럼 불러볼까요? 더하기. 위에 분자 연서가 불러볼까? 얼마? 삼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요걸 얘랑 곱할 때는 결국 이 괄호하고 얘랑 곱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삼부터 먼저 곱해줘야 된다, 그지? 어. 승우야, 마이너스 삼이랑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곱하면 빼기 구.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현우야, 없어지겠지? 뭐가 남습니까? 그렇지, 삼 엑스지. 요렇게야, 그지? 그럼 아까랑 했던 거랑 되게 비슷한 게 빼기 삼이고 여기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사라지지? 마이너스 구인데 이 마이너스는 앞으로 내밀어도 상관없겠지? 그래서 앞으로 좀 내밀어주고 구분의인데 구, 삼, 구 뭘로 나눌 수 있겠어? 삼으로 나눠줄 수 있지. 그래서 삼으로 나눠주면 삼, 삼으로 나눠줬다. 요렇게 되는 거죠. 됐어? 자, 그럼 여기 좌변, 여기 우변 정리 좀 했지? 정리를 했으면 이제 데리고 가서 풀어주면 된단 말이야. 양변에 얼마 곱해서? 음, 양변에 육 곱하는 거 보이죠? 육 곱하면 되겠지? 자, 육을 곱해볼게. 몇 x? 육 엑스. 육 곱하면 몇 배의? 세 배 되니까 삼 엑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육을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되고 육 곱하면 얘 약분되면서 이 남겠지, 그지? 마이너스 이. 어, 여기 괄호 한번 해보자. 혹시 틀릴 수 있으니까 요렇게. 됩니까? 그럼 여기서 구 엑스 나오네. 여기서 마이너스 이 엑스인데 넘어가자. 그럼 몇 x? 십일 엑스, 그지? 오, 십일 엑스. 자, 여기 빼기 십팔하고 빼기 육하고 빼기 이십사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육은 얘랑 같이 없애버리자. 얘 빼기 육이고 여기 빼기 육이고, 그지? 그럼 마이너스 얼마 나옵니까? 십팔 이렇게 나오네. 자, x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십일분의 십팔이 정답이네요. 이렇게. 되겠지? 음. 정리해볼게. 얘들아, 이 강의가 조금 어려웠던 사람은 강의를 다시 보면 완벽하게 이해를 할 거다. 특히 여기에서 그지 곱할 때 얘도 괄호, 얘도 괄호 이렇게 해서 곱해야 돼. 그래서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이를 몇 배? 두 배 해주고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이를 두 번째 분수식에다 곱해서 곱할 때 약분해서 분자만 남기는 게 포인트야. 그지? 그 계산을 잘해주면 그 다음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얘도 막 선생님이 쭉 옆으로 계산했으면 이거 엄청 복잡했거든? 복잡한 건 좌변 따로 떼고 우변 따로 떼는 게 또 팁이야. 그지? 이렇게만 떼주면은 이제 이거는 그냥 센 수준의 일반적인 방정식 되잖아. 양변에 육 곱해서 계산만 하면 되니까. 그치? 음. 이 말귀 알아듣기. 요 해석이 제일 중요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다. 이 말을 또 고등학교 가서도 못 알아듣습니다. 샘플로 보여줄까? 절대값 같고 부호 다르네. 마이너스 이의 짝꿍은 누구야? 이지. 마이너스 삼의 짝꿍은 누구야? 단순히 이런 생각만 하면은 쟤를 알아들을 수 있어. 한 놈이 마이너스 A면 한 놈은 누구여야 돼? A여야 되겠지, 그지? 얘네들은 특정한 특징이 있죠. 공통적인 특징, 뭐?
더해서 영. 갑자기 이런 거 빼면 값이 다 다르지? 곱하면 다 다르지? 그지? 더해서 영이야. 물론 나눠서 마이너스 일인데 나누기보단 더하기가 쉽잖아. 그지? 그래서 더해서 영이라는 걸 사용을 해주면 돼. 되겠습니까? 그래서 얘, 해, 해 툭 튀어나올 텐데 더해서 영 하자. 자, 여기 빼기 이엑스다. 여기 x가 넘어가면 몇 x가 됩니까? 삼 엑스지요. 그 다음 또 뭐 있어? 반대쪽으로 다 가는데 삼 더하기 이니까 일단 오 확보했고, 그지? 몇 a? 마이너스 사 에이. 이거네. 일단 여기서 좀 멈춰볼게. x 안 구하고. 여기서 몇 배 해줘? 세 배 해줘. 삼 엑스. 세 배 해주면 조심해야 돼. 뭐라고 써야 돼? 그치. 플러스 a 쓰는 사람 없지? 또 막 해탈한 다음에 일 하면 안 되겠지? 얼마? 삼이죠. 그럼 몇 x입니까? 이 엑스네. 넘기면 누구? a 더하기 삼. 요거지. 얘는 이 엑스, 쟤는 삼 엑스네. 뭔가 얘가 똑같이 이 엑스, 이 엑스 나왔으면은 선생님 그대로 더해서 영 하려고 그랬거든. 똑같이 두 배 해도, 그지? 근데 얘는 두 배고 쟤는 세 배니까 그건 안 되겠어. 그래서 할 수 없이 x는 삼분의 로 풀어줄게. 삼분의 오 마이너스 사 에이. 얘는 x는 이분의 a 더하기 삼이다. 그지? 맞니? 그럼 얘 더하기 얘는 얼마다? 영이다. 이걸 쓸 거야. 그럼 상상을 해봐라. 둘이 더해서 영인데 그럼 어차피 양변에 얼마를 곱하게 되겠어? 육을 곱하게 되겠지? 그래서 두 배의 오 마이너스 사 에이. 맞죠? 육 곱하면 몇 배의? 세 배. 세 배 용은 쉬우니까 그냥 쓰자. 삼 에이 더하기 구 요렇게. 는 여전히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몇 에이입니까? 마이너스 팔 에이 삼 에이니까 마이너스 오 에이 넘어가서 오 에이 할게. 또 상수 십 더하기 구 얼마? 십구입니다. a는 얼마입니까? 오분의 십구다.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 되겠지? 맞은 사람 이거. 헉, 혼자 맞았어? 풀어보니까 어려운 문제 아니다, 그지? 그리고 이 문장의 뜻, 이 문장의 뜻을 우리가 지금 겨우 중일인데 중일 때 이걸 알아챈다는 건 어마어마한 거야. 부호 다르고 절대값 같은 거는 더해서 얼마다? 영이다. 음.